이게 이제 저 빗물을 지금 저런 식으로 지금 중간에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면은 또는 이제 그 걸러져야 되는 것들이 생기면 그러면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게끔 저기 저렇게 설치되어 있는 저런 지혜들, 저런 게 지금 여기 네덜란드 사람들의 그 작은 지혜가 아닌가 싶어요. 저거 아마 분명히 좀 이렇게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무튼 저거 보면 아니 그러지 않겠구나 하는데, 아무튼 그래서 위에서 낙엽 같은 게 내려오면 저기서 한번 걸러지는 거지. 튀어나오지 않겠구나. 저기서 걸러지고 물만 내려간다는 거 아니야? 저게 참 그 작은 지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한번 걸러주는 거, 거름 홈통에서 한번 걸러주는 거, 저거 한국에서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